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 주셔갖고 제가 어? 실버 버튼을 받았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자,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더 사랑을 좀 주시기를. 그래서 골드 버튼을 제가 어? 가게끔 좀 사랑을 좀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 가봅시다. 일단 아, 이 시간에는 칠십 년생 개띠, 개띠 삼월운을 한번 봅시다. 개띠 삼월운을 볼 때 이 말부터 하고 지나갑시다. 이인위경이다. 이인위경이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내 주변 사람들의 그 언행을 똑바로 봐라. 왜? 그 사람들 언행을 보고서 내가 어? 어떻게 앞으로 나갈 것인가를 결정해야 된다. 음? 왜? 그 사람들이 바로 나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죠. 다른 사람의 그 모양이 내의 그 모양하고 똑같이 이 겹쳐지는 게 우리 사람이다. 그러니까 그걸 유심히 봐라. 이 달에 이 칠십 년생. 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그걸 먼저 보면서, 자, 구성판을 보면서 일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일은 그러네. 어, 이 달에는 그거네. 긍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이 잘 화합을, 어? 서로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지 말고 잘 화합을 이뤄서, 아, 결론을 내려야 되는 그런 달입니다. 즉, 아, 우리 이제 자유로운 영혼이 하늘을 이렇게 날아간다. 이럴 적에 어떻게 해야 되냐? 음, 그런 거죠. 너무 과하게, 어? 우리 가면은 과유불급이다 해갖고, 아, 좀 조금 모자란 것만 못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새가 새장에 갇혀 있다가 새장을 나오면 뭐 그냥 엄청나게 이렇게 날고 싶지요. 그러나 너무 그게 이제 과해서 멀리 가버리면 나중에 자기 집을, 자기 둥지를 못 찾아오게 되는 그런 결론을, 어, 뭐 맞이하게 될 수 있다. 그럼 곤란하지 않겠어요? 어차피 나갔다가도 어떻게 내 이 본관은 찾아와야 되니까. 음, 이 달은 바로 그런 달이니까, 음, 조금, 음, 조금, 음, 과하게 하지 말고 적당히 모든 걸 좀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해라. 어떤 일이든지 간에 어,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돈 문제, 뭐 너도 나도 이제 좋아하는 돈 문제인데, 혹시 지금 이제 뭐 진행하는 일에 자금의 그 이제 문제가 어, 어, 이, 항시 있는 거죠. 근데 처음에는 그 자금이 조금 그 내 마음대로 잘 안 돼. 어, 어, 안 되는데 결론은 내 마음대로 된다. 그러니까 너무 어, 성급하게 조급하게 굴지 말고 어, 이거 분명히 돼 하는 마음으로 기다려라. 어? 그러면은 어, 내 기쁨을 얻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런 거야. 자기 주관이 확고하게 서 있으면은 조금 뭐 이렇게 바람에 슬쩍슬쩍 흔들려도 이게 크게 안 흔들리는데, 주관이 약하면은 조그만 그, 어? 바람에도 흔들려 버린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것은 조심을 하셔야지 된다 이거지. 이, 이 삼월 달에 돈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어차피 어차피 내가 원하는 대로 될 거니까, 음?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아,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인연 문제, 어떤 일이 있을까? 이달에는 음, 치과 의사, 그러니까 뭐 치과죠. 내 이가 좀 아프겠다는 얘기가 되죠. 또 그 외에 성형외과, 내가 얼굴에 뭐 견적을 좀 낸다 해서 어, 치과나 성형외과나 갈 일이 아, 생길 것 같은데, 자, 우리가 어, 내가 뭐 할 수 있으면은 이 뭐 치과는 아프니까 어쩔 수 없고, 또 성형은 내가 할 수 있으면 더 좋은 내 자, 자신감을 위해서 하는 거 괜찮습니다. 어? 능력만 있으면. 자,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 이성과의 인연이 닿아서 약간 음, 좀 끼를 발산하는 그런 달이 또 이 삼월 달이네요. 어, 한 해가 이제 시작이 되죠. 어? 한 해가 시작되는 이 삼월에 좋은 그 처음부터 좋은 길을 이렇게 잘 닦아야 되죠. 너무 이성의 끼를 부려도 안 되고 또 너무 또 안 부려도 안 되고, 좋은 일 같으면 부려야 될 것 같으니까 하는 말인데, 어찌됐든 항시 긴장하고 어? 조금 쪼이는 마음을 이달에는 좀 가져야 되겠다. 왜? 한 해 시작돼서 쭉 갈 거니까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생각을 해야 돼. 지금 뭐 이성 얘기를 하니까 그런데 어떤 인연이든지 한번 맺기는 쉽다.
그러나 그것이 이렇게 끊어지기, 끊기, 어? 왜 인연을 맺었다가 또 이렇게 싫어서 헤어지는 경우도 있잖아. 그 끊어지는 그 과정은 굉장히 어려울 경우가 많고, 어, 좀 어, 스트레스 쌓이는 그런 과정을 겪을 수가 있으니까 신중하게 생각해서 인연을 만들 때도 조금 이렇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싶으네요. 음? 자, 그럼 뭐 이렇게 뭐 운을 삼월달 운을 봤으니까 이제 우리 점을 한번 봅시다. 점은 이제 우리 코끼리의 도장점으로 한번 봅시다. 자, 코끼리의 도장점을 한번 보는데 어디 한번 봅시다. 자, 코끼리의 도장점에서 어디 좋은 얘기가 좀 나와줘야 되겠는데, 자, 어디 여기서 하나 뽑아 봅시다. 이거는 응? 이자가 나오네. 이자가, 이자가 들어온다는 얘기야. 어, 자, 귀할 귀자입니다. 귀할 귀자는, 아, 이건 돈하고 이퀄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귀인이거든. 귀인, 사람한테서 제일 귀인은 뭐니 뭐니 해도 머니, 돈입니다. 어, 돈인, 가장 귀인이 되는 게 돈입니다. 음? 자, 우리 하나를 더 뽑아볼까요? 어, 처음부터 돈을 뽑았는데 여기서 요걸 한번 뽑아봅시다. 이들. 음? 이거는 뭐 돈이 나오더니 또 왜 이자가 나오냐? 자, 이건 넉사자인데 요것은 굉장히 그 답답하다는 얘기입니다. 넉사자는 어, 사방이 맥힌, 응? 그 벽 속에서 네가 오르니 내가 오르니 뭐 그래봤자 지도 한 군데 어디 빠져나갈 수가 없잖아. 답답한 거가예요. 그런데 요, 요걸 지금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깨져 있죠. 터져 있죠. 답답한 와중에서 뭔가 길이 있겠다. 요런 얘기입니다. 음. 자, 또 하나를 더 뽑아봅시다. 어디 여기서 어? 음, 이자가 나오는데, 자, 이자는 으쌰. 자, 두 이자입니다. 두 이자는 하늘과 땅 중간에 빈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에 사다리를 놔야 되겠죠. 자, 요렇게 사다리를 놓으면은 만들 공자, 어? 가 됩니다. 이 장인 공자인데, 즉 좀 노력을 해라. 어. 자, 돈 문제에서 무언가 답답하지 않 빠져나올 구멍은 있는데 여기서 노력이 필요하다. 요 얘기네요. <laughs> 자, 이렇게 우리 좋은 곳을 내 가슴속에 꼭꼭 담아서 우리가 실행을 좀 해야 되겠죠. 자, 좀 운이 나쁜 것은 저 멀리 버려야 되는데 좋은 것은 꾹꾹 내 가슴속에 이 코끼리에 묵직한 다리로 찍었습니다. 어디? 아이고 잘 찍혔네. 자, 좋은 운을 맛있게 만들어서 우리 맛있게 한번 성찬을 즐겨봅시다. 네? 네, 감사합니다.